어, 깜짝아. 아니, 이렇게 바로 시작한다니까? 아무 버튼도 없이? 키보드로 조작하는 거. 어떻게 뛰세요? 발걸음이 왜 이렇게 크세요, 소리가? 이 정도면 되... 너무 작은가? 아니, 앞뒤로밖에 못 가. 아, 얘 표정이 왜 이렇게 슬퍼 보여? 그리고 잠시만. 내 채팅창이 밑으로 가버렸잖아. 저 바닥이는 뭐야? 그러니까, 아니, 너무 급작스럽게 게임이 시작해버림. 팬게임이니까요. 아, 그래요? 그런 거였구만. 가자. 뭐죠? 뭐야? 어? 뭐야, 어떻게 눌러요? 어떻게 눌러? <laughs> 아니, 이거, 사, 이거 조작키가 뭐세요? 어, 이네. 여러분, 이로 누르는 거였어요. <laughs> 어, 깜짝아. 메뉴에 키보드 조작법 있습니다. 어디 있죠? 아, 이 정도일 것 같아. 뭐야, 이게? 어, 뭐야? 잠깐만, 깜짝아. 깜짝아. 소리 너무 큰데? <laughs> 소리 너무 큰데? 진짜 육성으로 놀랬어. 뭐야? 쫄으셨네. 에이, 무슨 소립니까? 누가 쫄아요. 다 알았지. 큰 소리가, 아니, 나는, 어? 놀란 척 한 거지. 어, 이건 뭐야? 톱니바퀴 빛난... 아, 깜짝아. 기어, 새 아이템 발견. 효과음이 큰 듯. 와, 정말 안 무서워하신다. 그죠? 아, 깜짝! 여기다 넣, 넣어도 되나? <laughs> 여기 아니에요? 아, 여기다 넣을 수 있나? 이거 아닐까? 돌려봐. 돌려보고. 아니면 빼... 아무 데나 박아도 되는 거예요, 저거?
뽑았어, 저거를. 이거 미로예요? 벽을 잡으면 돌 수 있나 봐. 여기다도 꽂을 수 있는데? 어?
스페이스 고르다. 저거 말고 다른 거 주세요. 아, 일로 밑으로 내리는 거야? 음... 어, 그럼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뭘 이렇게 해봐, 일단. 아무것도 안 되잖아. 어, 잠깐만.
오잉, 개잘해. 열쇠 엠블럼. 이제 이거 내놓으세요. <laughs> 회수. 뭔가 절로는 못 갈 것 같으니까 다시 올라가야겠죠? 지금 또 비틀이 빨간불 들어왔다. 어... 음... 아까 여기다 꽂혀 있었죠, 처음에. 어떻게 됐을 거야? 뽑으면 못 가져가나? 그러네. 그럼 못 건너가... 소리 아직 큰가요, 혹시? 안 큰가요? 시끄러우면 얘기해줘요. 그러면 이거를 옆에 칸에다 꽂아보자. 뭐가 바뀔까요? 안 되는걸? 뭐가 있는 거, 건가요? <laughs> 알, 알 수가 없는걸.
반대편에서? 어디 반대편에서? 아, 설마 여기 닫은 채로 이렇게 올라가 보라는 소린가? 헉! 대박적. 아, 세상에. 이게 뭐야? 세상에. 근데 이것도 이거 멈춰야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와? 뭐야? 뭐야? <laughs> 버퍼링이. 어, 지금 또 빨개졌네. 어, 버퍼링 심해? 키가 없어. 키 가져와야겠다. 아이고, 이거 아닌데? 여기도 두 개를 가져와야 돼요? 여기 날카로운 게 있어. 아이고. 그러니까 뭐가 문제지? 저거 저기다 꽂아놓고 와도 되나? 일단 데려와 보자. 일단 가져오고. 그러니까 이젠 이거 없어도. 어, 보세요! 보세요! 저게! 저게 보세요! 그렇지? 잠깐만, 뭐야? 어, 열렸다. 버퍼링이요. 개심해졌다. delay. Delay도 심하고. 음... 뭐야? 어? 여기다. 어, 깜짝아. 아씨, 깜짝 놀랐네. 소리가 왜 그래? 아...
어? 이거 눌러. 아, 헐, 돌아가. 아니야, 일로 돌아가면 안 되는데? 어? 일로 돌아서 반, 안, 다른 안 맞으면은 막 이상한 거 눌리는데? Oh my god, 잠깐만요. 봐, 저쪽으로 돌아야 되는데, 그럼? 윙. 그럼 이거를 레버 다시 못 올리나? 올릴 수 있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다시 눈? 저쪽, 저쪽. 개멍청함. 트위치 소리 꺼두고 <laughs> 이어폰 망가졌대. 바보야. 해골? 해골 반대편이지. 해골 반대편이잖아. 해골 저 반대편인데 어떻게 가요? 아, 일로 가면 되는구나. 왜냐면 여기는 지금 망치가 내려와 있으니까. <laughs> 바보야? 오. 아, 나 무서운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갑툭튀만 그만 나와줬으면 좋겠다고. 우리 저기서 챙겨갈 거 없나? 저거 챙겨가면 안 되나? 못 챙겨가나? <laughs> 바보다. 어, 깜짝아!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뭐 하시는 거예요? 놀래키는 게 있어, 어떡해. 어, 고장났어. 어떡해, 고장났어. 이거 다시 못 껴요, 이거. 어? 제발 저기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진짜. 아, 진짜 에반데? 한 발로 서고 다시 내려와서 불을 켜고 총 들고 있는 거예요? 불 끄고 이거 못 챙겨? 이거 못 챙겨? 한 발 내려오면 다시 다시 내려오고 불 켜고.
스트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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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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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게 뭐야. 지금 너무 빡긴장했어. 진짜 뭐 하세요? 다 꿈입니다, 꿈. 아니, 아니, 난 이미 주인공한테 과몰입해버렸다고. 지금 이 친구 이- 이러고 걷는 거 보여요? 얼마나 무서우면 저렇게 걸어. 우리 아직, 우리 아이템 박스 어떻게 열어? 어, 열쇠, 열쇠 왜 세 개가 됐죠? 아, 깜짝아. 아니, 좀 조용히 해. 걔네 쫓아오면 어떡하려 그래. 세 개 맞춰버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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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빨리 가, 빨리 가, 뭐 하는 거야? 내 이럴 줄 알았어. 내 이럴 줄 알았어. 뭐 하는 거예요? 아니죠. 절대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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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열림. 다시 자는 건가? 방금 쫄으신가? 아, 아니죠. 무슨 소리예요. 그니까. 다 꿈인데 말이야. 아니, 자꾸 왜. 어, 저 티켓 번호 막, 막, 티켓, 티켓 막, 막 움직여요. 어, 막 맵 움직여요. 저 앞에 뭐 있어요. 저 앞에 뭐 있어요. 뭔데, 뭔데? 엄마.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어씨. <laughs> 길이죠. <laughs> 끼어뒀다. 어, 일로 어떻게 감? 일로 어떻게 감? 저기로 못 감? 아마 아직 못 가는 듯? 어, 저 열차 좀 멈춰봐요. 아니, 누가 저렇게 몰상식하게 운동을 합니까? 운동이래. 운전. 아, 여기 아닌가 보다. 아! 아니, 무슨 이렇게 무섭게 돌아간. 이거 죽는 거 있어요? 아니, 얘기하지 마요. 오래된 손목시계. 일로 못 올라가겠지? 음, 뭐 있는, 뭐 있으면 못 올라가더라고. 아니, 여기 올라가면 뭐 어쩔 건데? 뭐야, 뭐 둘 다 안 되면 어떡해. 아, 반대로 뒤집어서 이거 한 번 더 돌리나 보다. 이렇게 돌리면 뭐가 될까? 똑같을 것 같은데? 여긴 똑같을 것 같아. 여기 못 가겠어, 무서워. 아니, 안 무서워. 여러분, 소리 너무 크지 않아요? 뭐야, 여기도 뭐가 있어요? 마카룸? 성냥? 성냥? 아, 그럼 아까 내려갔던 데를 밝혀야 되나? 소리 적당? 소리 커서 무서우신가 봐요. 그런 듯, 그런 듯. 소리에 압도당한 듯. 이거 돌릴 때 안 커요, 소리? 엄청 큰 건 같은데? 잠깐만, 어, 이거 태워야 되나? 나무인데? 근데, 근데 상호작용 버튼이 안 나와. 원래 공포는 소리죠. 어? 아니야, 이거 반대로 내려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일로 가보자, 일로 가보자.
이 밑으로 가서 성냥으로 뭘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어? 어, 뭐야, 앞에가 뭐가 있는데? 이거 괜히, 괜히 나왔다. 빨리 닫아놔. 무서워. 여기서 뭐 나올 것 같아. 아! 잠깐만. 키보드를 놓쳐버렸어. 응? 얘 마리아 방구야. <laughs> 어? 트레인의 티가 떨어졌어. <laughs> 민망. <laughs> 여기다 꽂으면 될까? 벌써 무서워. 뭐야, 저 무서운 말? 뒤에 엄청난 게 있을 것만 같잖아. 그래서 자는 거 있고요. 여기 원래 열려 있었을까요? 여기 뭐, 여기 뭐야? 뭐, 뭐 넘어갈 수 있을 것만 같이 생겼어. 무섭게. 아, <laughs> 새롭다, 심장에. 어, 뭐야? 저리 가요. 이게 뭐야? 도망쳐. 어, 뭐야, 잡아야 되는 거야? 어. 다 깨시고 설명을 보셔야 이해가 가요. 그래요? 어, 저거 어떻게 내리지? 헉, 설마 손으로. <laughs> 아! 아, 이거 손, 손 모아와야 되나봐. 아, 미친. 이건 또 뭐야? 뭐야, 이게? 내려가봐. 우와. 진짜 대박이다. 어? 넘어졌어. 나 이거. 아, 일로 갈 수 있구나. 이렇게 하면 넘어진다, 이거. 어떻게 내려오세요? 아, 이리로 내려오세요. 여기 한번 가보자.
사거리라서. 음. 이건 뭘까? 이건 뭐예요? 뭐야 이거? 이거 조종하는 거야? 너무 하찮아. 앞뒤? 앞뒤밖에 안 돼? 뭐야? 아, 연결을 해야 되나 보네. 아무것도 없죠. 이쪽, 이쪽 아직 아닌가 보다. 물이야? 물이야? 안 보여. 어, 저 위에 손 있다. 저 위에 손 있다. 저 위에 손 있다. 저 위에 손이, 손 아니에요, 저거? 점프. 뭐지? 뭐지? 뭐, 버튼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다시. 다른 쪽. 이건 맨홀이 왜 이렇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다 풀어야 되는 거야? 오! 뭐지? 얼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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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농락당하고 있는데? 어, 뭐야? 뭘 어떻게 한 거지? <laughs> 아니, 아니, 저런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들어가? 안녕하세요. 너 패턴이 어떻게 되시나요? 계속 일로 와!